안녕하세요. 닌텐도 마니아 조인호 리포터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것은 음, 스테이지 계단형 Amiibo 디스플레이인데요. 어, 이거는 이제 제가 해외 직구를 했습니다. 음, 보기만 해도 진짜 멋져 보이는데, 그럼 언박싱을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이제 이미 다 케이스는 오픈을 해놨고, 음, 여기를 보세요. 어, 흔들린다. 자, 오, 굉장히 멋있어요. 일단 이렇게 밀봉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우, 떨어졌네요. 자, 다시. 아이고, 실수했습니다. 다시 올리고, 이렇게 쭉 빼고, 마지막은 이 Amiibo 깃발. 이걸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마저 진행을 해볼까요, 한번? 자, 이렇게 총 스무 가지의 이제 받침대가 있고 Amiibo 깃발이 있는데, 일단 먼저 맨 끝에 이거를 꼽아 놓아요. 두 개짜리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먼저 꼽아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깃발을 올립니다. 깃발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깃발을 올려요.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서 깃발을 올리고, 다음엔 자, Amiibo 깃대를 꼽아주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이 볼록 튀어나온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도 이쪽으로 이렇게 딱 해주시고 여섯. 이렇게 하면은 한 열이 완성이 돼요. 두 번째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열 완성됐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긴 하나 빼야겠네요. 이렇게 빼고 다시 이어 붙여서 하나, 둘, 셋. 그러면 딱 이게 열이 또 완성이 되죠? 마지막 줄입니다. 마지막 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자, 이렇게 총 완성이 됐습니다. 아미보 디스플레이가 스테이지 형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최대 여섯 개의 아미보를 이제 배치를 할 수가 있고요. 완성입니다. 완성. 자, 이제 좀 각을 좀 맞춰주시고 일단은 완성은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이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치공주, 두 번째 루이지, 세 번째 요시, 네 번째 마리오, 다섯 번째 키노피오, 이제 마지막으로 쿠파. 이렇게 딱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 구멍에 잘 들어가요. 이게 아미보에 딱 맞게 배치된 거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은 아미보로 골! 클리어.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어, 보기만 해도 참 아름답지 않나요? 이래서 아미보의 세계는 끝이 없다. 음, 디스플레이가 좋다. 뭐, very good. 이런 생각이 드네요. 돈값을 한다. 이제 뭐 아미보를 수집하는 분들에게는 이제 딱 최적의 아이템이다. 아미보를 꼽아놓고 뭐 숨, 이제 전시용으로도 좋고 스테이지 꾸미기에도 좋고 디오라마용으로도 딱 좋고 최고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 지금까지 닌텐도 마니아 조인호 리포터였습니다. 다음에도 언제나 재밌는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에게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